1제곱, 3제곱, 5제곱, 7제곱, 유제 1번 이렇게 가고 있다. 그러면 n번째 항은 2n-1의 제곱이겠지. 홀수의 지금 제곱이니까 홀수 제곱이지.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합인데 얘가 일반항이잖아. 지금 2k-1 제곱 구하는 거예요. 그럼 안에 전개하면 시그마 4k제곱 잘 보이냐? 신기하지? 이따 점점 보일 거야 말하면서. 4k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4k 플러스 1 이거 지금 구하는 거잖아. 그러면요 다 시그마 한 번에 시그마 성질에서 쓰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는 안 쓸게요. 이제 귀찮으니까 시그마 4 곱하기 시그마 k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시그마 k 그 다음에 시그마 1이야 더하기 시그마 1. 그럼 얘는 4 곱하기 시그마 k제곱이 6분의 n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4 곱하기 시그마 k가 2분의 nn 플러스 1이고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이니까 1을 n번 더하라 n이야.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통분하세요. 통분할 건데 이렇게 약분하니까 약분하지 말자. 어? 어차피 6분의 1로 통분해야지. 아닌가? 3분의 1로 통분하면 되는구나. 약분하자.
일단 요거 외워놔야 돼.
이거고 얘 이렇게 약분하니까 이거고 그럼 3분의 1로 통분하면 되겠네.
빨리
3분의 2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고 얘는 지금 2n 이거니까 3분의 1로 통분하면 마이너스 6에 n n 플러스 1 이거고 3으로 통분하면 3n인가? 이렇게. 그러면 일단 n으로 묶어야 되겠네. N으로 3분의 n으로 한번 묶으면요.
이렇게 아니면
N으로 한번 묶으면 n 한 번 묶었으니까 2n 플러스 1 2n 플러스 1 n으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6에 n 플러스 1 플러스 n으로 묶었으니까 3
잘 가요.
이렇게. 얘는 뭐 어떻게 안 되겠다. 어?
아.
그냥 안에 거는 전개해서 할게요. 이 두 개만 해서 하더라도 어차피 또 전개해야 되니까. 어차피 전개해야 되니까 그냥 다 전개할게. 2n제곱인데 앞에 2 했으니까 4n제곱 이 중간에 하니까 2n하고 n 나오니까 3n인데 앞에 있으니까 6n 플러스 1인데 플러스 2 마이너스 6n 마이너스 6인데 플러스 3 있으니까 마이너스 3.
아야.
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서로 사라지고 4n 제곱 마이너스 1이네요. 이렇게 되네. 그럼 최종적으로 답 쓸 때는 전개해서 쓰지 말고 인수분해해서 써주는 게 원칙이야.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. 끝. 그 다음 2번은 저거 되지? 마르니까 다 보이잖아. 본인이 어디 틀렸는지 잘 보면 돼. 잘 보면서. 2번은 1. 첫 번째 항이 1이야. 두 번째 항이 1 플러스 2분의 1. 세 번째 항이 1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. 네 번째 항이 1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16분의 2, 8분의 1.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이게 이거 자체가 등비수열이죠. 각 항이 등비수열의 합이야. 각 항이 등비수열 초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의 1항, 1항부터 2항까지 합, 1항부터 3항까지 합, 1항부터 4항까지 합이 각 항이야. 그럼 마지막 n번째 항을 써보라고 하면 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. n번 더하기가 있어. n번째 항은 4분의 1, 8분의 1, 2분의 1에 n-1번째, 이게 전체가 n개야. 0부터 1, 2, 3, n 이렇게 n-1까지 전체 n개. 이게 지금 n번째 항이에요. 그러면 n번째 항을 일반항으로 보고 이 합공식을 내보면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1-r분의 초항이 1이고 1-r의 개수가 n개잖아. 이게 지금 요거 전체를 합친 거야. 그러면 이게 2분의 1인데 위로 올라가면 2로 올라가니까 약분해서 쓸까? 그냥 전개해서 2 마이너스 2 한번 전개해주면 2 마이너스 2분의 1 한번 약분해주면 이씨. 2 한번 약분해주면 2의 n-1승분의 1이야. 이렇게. 이렇게 쓸까? 2분의 1의 n-1승. 이게 지금 n번째 항이에요. n번째 항이. 그럼 여기다 이제 다시 생각해봐. 여기다 1 넣어볼게. 첫 번째 항이 1 넣으면요, 0승이니까 1이잖아. 그럼 2 빼기 1이니까 1이죠. 두 번째 항은 둘이 더해봐. 2분의 3 나와야 되거든. 여기다 2 넣어보세요. 여기다 2 넣으면 2분의 1이야. 4, 2분의 4에서 2분의 1 빼면 2분의 3 나오잖아. 어? 맞게 한 거잖아. 그러면 나는 이제 뭐 하냐면 얘를 얘가 지금 n번째 항에, n번째 항이야 이게. n번째 항. n번째 항이야 이게. n번째 항. 걔를 1항부터 n항까지 합을 해야지. 그러면 등비수열 합공식 두 번 쓰란 얘기잖아 그냥. 그러면 시그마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하나 주고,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분의 1의 n-1승인 거지. 그럼 첫 번째 건 2를 n번 더하라잖아. 그럼 2n. 두 번째 거 이거 여기 전체는 빼기에 등비수열 합공식인데 초항이 얼마 이번에는? 초항이 1이고, 아니 그대로 1이네. 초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전체 1부터 n개의 합이잖아요. 맞지? 그러면 r-1분의 이거 그대로네. 이거 어차피 그대로겠네. 이것도 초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거 그냥 그대로 쓰니까 이거 전체 그냥 그대로 나오겠네. 이거 그대로 나오겠네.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지금 이게 이거하고 똑같잖아. 같은 의미잖아요. 이게 답이지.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이 2n-2 플러스 2분의 1의 n-1승 이게 답이야. 두 번 안 써도 돼. 같은 공식 여기다 뭐라 써? 똑같아. 됐죠? 시연이 이해돼? 졸린가 봐 또. 학교에서 또 피곤했어? 학교에서 1시간밖에 안 잤어 오늘도?
아니야, 못 봤어.
진시현이 저번 시간 어제 학교에서 1시간밖에 안 잤어요 이러지 않았나? 어제 그치? 진시현이겠지. 학교에서 1시간밖에 안 잤어요 이런.
아니, 나는 학교에서 못 봤어.
학교에서 못 잤다고? 학교에서 안 자고 와도 안 피곤해요. 여러분 오랜만에 저녁 수업하니까 피곤한가 봐. 근데 그거 웃겨. 근데 또 그렇잖아. 아침에도 맨날 잤으니까. 아침에도 피곤하고 저녁에도 피곤하고. 원래 이 시간에는 잘 안 자야 되는데 이 시간은 자는 시간이 아니라 아침잠은 많아도 이 시간에는 안 자잖아. 예제 2번 잠깐 쉬었다 할까? 5분만 쉬었다 할까요? 좋아요. 5분만 쉬었다 할게요.